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명절 잘 보내셨어요? 네, 저도 잘 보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패션 컬러 coordination의 기본에 대해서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어, 뭐든지 기본이 중요하잖아요. 기본이 쉬우면서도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좀 보니까 패션 컬러 코디에 대해서 다룬 내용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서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뭐냐 하면, 음, 어, 컬러 코디에 대한 올바르지 않은 용어들 그리고 내용들을 전달하고 있는 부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보면 올해의 컬러가 클래식 블루로 제안이 됐잖아요. 그런데, 어, 데님 블루부터 네이비, 뭐 스카이 블루까지 모든 블루를 클래식 블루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클래식 블루라는 거는 그 클래식 블루가 속한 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블루가 클래식 블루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 패션 전문지조차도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패션 정보를 들으실 때 좀 걸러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모든 그 패션 관련 영상을 본 건 아니지만 제가 본 것 중에서 어, 좀 추천할 만한, 어, 유튜버라면 보라클레르님 영상이 좋더라고요. 저도 대학에서 의상학을 전공을 하면서 색채학을 굉장히 좋아했고 또 업계에서 이십 년 가까이 컬러리스트로 활동을 해왔고요. 어, 홍익대학교 대학원에서 패션 컬러를 가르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하면 할수록 사실 이 컬러가 어렵습니다. 어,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그 중에서, 어, 한 가지를 든다면 이 컬러의 개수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컬러의 개수가 이백만 가지라고 합니다. 숫자가 너무 커서 감이 잘 안 오시죠? 예를 들면 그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블루거든요. 블루의 가지수는 백십일 가지예요. 예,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쇼핑을 할 때도, 어, 어떤 걸 구입을 할 때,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뭐하고 이렇게 코디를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가지고 오면 내가 생각했던 그 컬러가 그 컬러가 아닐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런 식으로 컬러는 굉장히 쉽지만 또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내용은 이론적인 거에 국한된 거 아니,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정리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성주언니패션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컬러 coordination의 종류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톤인톤, 톤온톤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런데 톤인톤에는 one color coordination이 포함돼요. One color coordination에는 까마이유, 포 까마이유라는 코디가 있고요. 톤온톤 coordination에는 black and white coordination, monotone coordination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accent color coordination은 전체 look을 백으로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이하로 액센트를 줬을 때를 말하고요. 삼십 퍼센트 이상을 줬을 때는 contrast color coordination이라고 해요. 그리고 separation color coordination은 좀 생소하시죠. 어, 코디가 좀 모호하거나 contrast가 좀 강할 때 끼워서 쓸 수 있는 컬러들이 있어요. 그게 블랙, gray, white 같은 모노톤이고요. 메탈릭한 컬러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스타일들은 톤인톤 컬러 coordination이에요. 그 중에서 one color coordination인데 톤인톤이라고 하면 톤 안에 톤이 들어와 있는 거죠. 같은 톤이라는 뜻입니다. One color coordination이라는 거는 하나의 컬러를 사용했으니까 hue와 톤이 같다는 의미죠. Hue는 어, 색 그 자체를 말합니다. 그리고 톤은 명도하고 채도의 복합 개념인데 여러분들이 채도까지 보기 어렵기 때문에 명도만 보세요. 같은 밝기면 톤이 같은 거고 밝기가 다르면 톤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어, 중간 톤의 green 수트를 입고 있습니다. 위아래 같은 컬러로 one color coordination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를 보시면 어, 까마이유 coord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어, 위아래 outer의 컬러가 같지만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약간 다른 색감을 주는 정도를 말합니다. 이런 거를 까마이유 coordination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포 까마이유 coordination인데 같은 컬러지만 약간 hue와 톤이 다른 거예요. Top은 약간 오렌지 기운을 가지고 있고 재킷은 좀 더 pinkish하고 팬츠는 베이지 쪽으로 가깝고 이런 식의 coordination을 한 거를 가짜 까마이유, 포 까마이유 coordinatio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까마이유, 포 까마이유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이런 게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게 one color coordination입니다. 톤인톤 coordination에 속하는 거고요. 네, 이제 컬러를 두 개 이상 쓰는 톤인톤 coordination입니다. 톤인톤은 어, hue, 색은 좀 다르지만 톤, 밝기를 맞춰주시면 돼요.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시면 어깨에 걸친 트렌치 코트, 그 다음에 코듀로이 팬츠, hue는 조금 다르지만 밝기를 맞춰줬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화이트 티셔츠에 보이는 프린트가 코듀로이 팬츠하고 컬러 연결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이 화이트 티셔츠하고 블랙 샌들이 separation 역할을 해요. Separation color coordination이라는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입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가디건하고 팬츠 hue는 다르지만 밝기를 맞춰줬죠. 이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블랙 캡, 블랙 셔츠, 블랙 shoes 이런 식으로 separation 컬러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트렌치코트랑 데님 팬츠 밝기 맞춰줬죠. 이렇게 입으시는 게 톤인톤 coordination입니다. 화이트 셔츠, 블랙 벨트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red shoes는 액센트 컬러로 쓰여지고 있어요. 네 번째 스타일 보시면 베이지 수트 입으, 입었고요. 어, 셔츠 컬러 보세요. 두 개의 밝기가 비슷하죠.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블랙 터틀넥, 화이트 토트백, 화이트 스니커즈 역시 separation 역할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입어, 입으시면 됩니다. 네, 톤인톤 코디 좀 더 볼까요? 이번에는 좀 더 컬러풀한 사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재킷, top, 팬츠 hue는 다르지만 밝기 통일해주고 있죠. 그리고 shoes하고 백은 오렌지 기운을 가진 red로 tone on tone으로 맞춰줬어요. 밝기만 다르게 맞춰줬죠. 두 번째 스타일 보시면 트렌치코트, 팬츠 밝기 맞춰줬죠. Top하고 백, shoes를 또 다른 어, 밝기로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톤인톤을 쓰고 있어요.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스카프하고 스웨터를 밝기를 맞춰줬죠. 그리고 팬츠하고 토트백, shoes 보세요. 오렌지로 머플러하고 연결되게끔 tone on tone으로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스타일 보시면 newsboy cap, 가디건, 팬츠 전부 어, 색은 달라요. Hue는. 그렇지만 밝기를 통일해줘서 톤인톤 color coordination 이루고 있고요. 백은 팬츠하고 tone on tone으로 연결시켰어요. 그리고 shoes는 블랙으로 separation 컬러 코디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tone on tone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monotone coordination이에요. 모노톤은 무채색이죠. 색이 없어요. 밝고 어두움만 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시면 화이트, 그레이, 블랙만으로 스타일을 만들었습니다. 아, 무채색만으로도 클래식하면서 우아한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스타일 보시면 black and white coordination이에요. 여기서 화이트는 액센트 역할을 하는 basic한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gray와 블랙만으로 스타일을 연출했습니다. 역시 tone on tone coordination이고요. 네 번째 스타일 보시면 화이트, gray, 블랙으로 연출한 어, tone on tone coordination. 이럴 때는 우리가 monotone coordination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유채색을 활용한 톤온톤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Hue는 색은 blue로 통일해 주었고요. 밝기만 서로 다릅니다. 소매 끝에 블랙 top 보이시죠? 화이트 스니커즈 두 개의 컬러가 separation 역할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클러치, 스커트, 재킷. Hue는 yellow로 같습니다. 밝기만 서로 다르게 예, 입어주었죠. Shoes는 블랙으로 separation 효과 주고 있고요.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Hue는 오렌지로 같습니다. 밝기만 서로 달라요. 상의는 어, 밝은 오렌지에 gray를 많이 섞어서 만든 컬러고요. 스커트까지 톤온톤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어, 부츠는 굉장히 연한 gray를 신었습니다. 어, black and white처럼 이 gray도 예, 전체 스타일을 조화롭게 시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separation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 스타일 보세요. 전체 hue는 red입니다. 밝기만 위아래 다르게 주고 있죠. 어, 벨트 보세요. 밝은 오렌지예요. 근데 shoes는 같은 오렌지의 어두운 컬러의 leopard 신고 있습니다. 어, 선글라스하고 백은 블랙으로 separation 효과를 주는 컬러를 어김없이 쓰고 있죠. 네, 톤온톤 코디였습니다. 톤온톤 조금 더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붉은 기운을 가진 오렌지예요. Shoes, 클러치, 원피스까지 어, 밝기만 다르게 주고 있죠. 좀 더 어두워지면 brown이 됩니다. 어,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화이트 수트 입고 있습니다. 트렌치, 클러치까지 hue는 yellow고요. 밝기만 다르게 주고 있죠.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셔츠하고 팬츠, hue는 blue입니다. 밝기만 다르고요. 어, 코트 보시면 팬츠하고 밝기가 같아요. 톤인톤까지 연결되고 있죠. 팬츠 부분에 블랙 밴드 보이시죠? 어, 스니커즈 화이트고요. Separation 역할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스타일 보세요. 스커트, 재킷, 어, 터틀넥까지 톤온톤으로 연결되고 있고요. 셔츠, 스커트, 부츠는 어, 밝기가 같습니다. 톤 in tone이죠. 어, 토트백, 약간 붉은 brown이에요. 부츠하고 톤온톤이라고 할 수 있고 액센트 코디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액센트 컬러 코디로 넘어가겠습니다. 전체 styling에서 액센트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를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사십 퍼센트면 액센트 코디가 아니냐라고 하신다면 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패션에는 정답이 없거든요. 대략 그 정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셔츠와 수트 컬러 보시면 hue는 blue입니다. 밝기만 다르게 tone on tone이죠. 터틀넥과 부츠, 선글라스까지 블랙으로 separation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액센트는 붉은 기운의 브라운 벨트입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전체 블랙에 green 액센트이고요. 세 번째 어, gray 수트의 blue 액센트입니다. 화이트 스니커즈가 separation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 스타일 보세요. 베이지 수트에 스카프가 액센트 역할을 하고 있죠. 어, 가디건 위에 블랙 벨트, 어, 화이트 토트백, 화이트 스니커즈가 separation 컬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Separation 컬러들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contrast color coordination입니다. 액센트가 되는 컬러가 전체 비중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일 때를 말합니다. 어, 꼭 액센트가 아니어도 basic한 컬러들끼리라도 contrast가 많을 때 그렇게 부를 수 있고요. 어, 하나하나 설명드리지 않아도 보시는 걸로 충분히 아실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톤인톤 coordination은 밝기를 같이 맞춰준 거고요. 톤온톤은 밝기를 다르게 한 coordination입니다. 네, 그리고 separation color coordination, 어, 화이트, gray, 블랙 styling에 잘 활용하시면 stylish하게, 어, 코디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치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또 기다려 주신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